안녕하세요. 꽃과 케이크를 한번에 더플라워앤케이크입니다. 오랜만에 유튜브 제작을 하였습니다. 그동안 아이디어스라는 전문몰에 입점을 했고요. 입점 심사와 입점 후 승인까지 시간이 좀 걸려서 유튜브 제작을 좀 음, 미뤘습니다. 아이디어스 입점을 하면서 이천이십 년 사월 아무 생각 없이 결제 가능한 어, 홈페이지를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스마트 스토어에 입점을 결정하고 준비했던 생각이 새록새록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아이디어스 입점기를 안내드리면서 어, 상품 등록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검색창에 아이디어스 입점 방법 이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시게 되면 일단 아이디어스로 들어가시게 되실 거예요. 이제 그렇게 되면 어, 아이디어스 공지사항에 이런 식으로 공지 이제 내용이 뜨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뭐 소개랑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뭘 넣어야지만 이제 그 입점, 음, 승인이 아니고요. 입점 이제에 필요한 서류를 먼저 어, 보내드리게 되면 음, 그 이메일에 맞춰가지고 네, 여섯 장 뭐, 뭐 판매 등록 소개글 뭐 이런 것들을 어, 심사에 맞춰가지고 기, 기준에 맞춰서 어, 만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뭐 사진이나 이런 것들 네, 다 음, 준비를 미리 하셔야 됩니다. 그러시게 되면 네, 요런 식으로 그, 네, 아까 뭐 판매 가능 기준을 확인하셨고요.
그 다음에 예, 심사 기준 뭐 이런 것도 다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식품이니까 생화 케이크는 좀 이제 브랜드명 아, 아이디어스 입점 심사 zip 압축 파일을 이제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다운을 받으셔서 이제 다운을 일단은 압축 파일, 예, 그 이제 압축 파일을 다운을 받아서 뭐 그 안에다. 네, 그러면 이제 그 안에 저렇게 폴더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음, 안에 들어가시면 뭐 이제 제 개인정보 활용 동의서 이런 거, 어, 네, 작성하셔가지고 동의한다고 해서 거기다가 이제 다시 넣으시면 되고요. 그 이제 그 폴더, 그 폴더에다가 그거를 다시 넣으셔서 네, 저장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판매할 작품, 네, 그러면 이제 그 안에 또 이제 폴더가 있거든요. 예, 각각 폴더에 들어가셔서 음, 저 폴더를 다 채우셔야 돼요. 폴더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 내용들, 그러니까 뭐 이름, 가격 이런 것들을 다 그 넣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 또 이제 워드 파일이 보이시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 안에 더플라워앤케이크 자신의 브랜드에 맞게 이제 뭐 가격, 사진 이런 것들을 음, 이제 내가 하는 작품이 얼마 정도 가격을 받을 거다 이런 어, 내용들, 그다음에 이제 어떤 것들인가에 대한 부분에 대한 소개 뭐 이런 것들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폴더로 들어가시면 이제 제작 과정 또 여섯 개 이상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과정이니까, 예, 저는 뭐 작업 사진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해놓은 게 있어서 바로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작품 사진도 뭐 이렇게 해서 한 여섯 개 이상 정도. 음. 그래서 이제 이 폴더 안에 다 넣으셔야 돼요. 넣으셔서 이거를 이제 아까 그 심사팀의 이메일 있죠? 이메일을 이제 보내시게 됩니다. 네. 이건 작품 사진들. 이게 그러니까 여섯 개 이상 준비를 하셔야 되니까 뭐 입점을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시제품들을 다 만드셔야 돼요. 만드시는 과정도 다 그 동영상으로 찍어야 되고요.
생각보다 이게 입점이 굉장히 까다로운 곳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확인, 입점 확인 통보를 받으면 이제 이런 서류들을 어, 필요로 하거든요. 식품이다 보니까 조금 더 음, 다른 것보다 이제 그 저기 하게 되죠. 저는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사업자로 등록이 되어 있어서 사업자 등록증, 그 다음에 네, 영업신고증, 식품정업이나 휴게업. 이게 뭔 말이냐면 뭐 카페 이런 걸로 되어 있으면 안 되고요. 사업자 등록증, 영업신고증, 그 다음에 이제 제 영업신고증에 즉석가공 제조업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 휴, 카페로 되어 있는 거 말고. 그래서 이제 그것들을 준비하시고 어, 입점 통과를 확인을 받으면 이제 입점을 하게 되는 거죠. 상품 등록을 해야 되는데, 어, 오른, 저는 이제 몇 가지 상품 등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모바일로 등록하는 게 조금 쉽고요. 이게 이제 데스크탑에서 이 등록하는 거 조금 불편해서 저는 이제 처음 등록하는 거는 모바일로 했어요. 이제 모바일에 해놓은 것들 여섯 개 작품, 음, 한 일곱 개 작품 정도 있는데, 이제 오른쪽 보시면 그때 등록이라고 플러스 등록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는데, 이제 그렇게 해서 등록하면 작품 등록, 신규 등록은 해놨기 때문에 이제 저는 복사하기로 해서, 신규 등록은 사실은 이제 스마트 스토어에서 등록하시는 하는 방법들을 다 설명을 드렸는데 그거와 유사한 부분이 많아서 요거는 그냥 신규 등록은 어, 그냥 스마트 스토어 등록하는 방법에서 참고하시면 되고요. 거의 유사합니다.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복사하기로 하게 되면 음, 이건 잠깐 이제 보여드릴게요. 가격 나오시고 이런 것과는 이제 뭐 상품 등록하는 건 어렵지 않고요. 그럼 프로세스에 맞춰서 하면 되는데, 음, 이제 문제는 입점 서류가 통과되시려면 일단은 뭐 샘플링 작업들도 해야 되고 브랜드 소개서 같은 것도 써야 하고, 어, 그런 것들 네, 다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입점 통과를 하기 위해서 아까 사업자 등록증, 아, 참 중요한 부분인데 통신사업자 등록증, 이게 주소가 현재 주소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예전 주소로 되어 있거나 그렇게 되면 다 맞춰서 현재 주소와 대표자 성함이 어, 다 맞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돼요.
워낙에 뭐 상품이 <laughs> 너무 많아서 네, 일단은 요 이미지 사진 뭐 이런 것들 다 넣는 거 보여드리고 있어요. 네. 요거는 이제 상세 설명서입니다. 상세 설명서도 다 해놔 있어서 상세 설명서 같은 경우는 나중에 만드시기 힘들면 뭐 크몽이나 아이디어스에도 이런 상세 설명서 포토샵이나 일러스트로 다 작업해 주시는 곳 있으니까 거기다 의뢰하시면 됩니다. 상세 설명서는 어렵지는 않아요. 이제 의뢰해서 받으시면 되니까. 요건 이제 옵션입니다. 옵션은 조금 이제 그 스마트 스토어하고는 좀 다르긴 한데 뭐 이것도 뭐 아주 뭐 다르지는 않습니다. 도퍼는 단가 넣는 부분이 따로 있고요. 그리고 아이디어스 같은 경우는 social commerce 어, 기능에 있어서 그 작가들끼리도 교류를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약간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같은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작품을 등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근데 스마트 스토어하고는 이제 수수료 정책이나 이런 거 참 틀리니까 그것도 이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나 전자책을 통해 꽃집이나 플라워 카페에서 비수기를 극복하고 자신만의 브랜드를 지킬 수 있는 대안으로 생화 케이크를 좀 더 유연하게 받아들이기를 희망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했고 앞으로 계속 해나갈 생각입니다. 다음에는 좀 더 저 알찬 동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